나올게요. 4번 선수.
린, 오케이, let's go. 오케이, let's go.
야, 둘 다 잘하는 애들인데.
파이팅.
자, 퍼스트 스테이지 순위 1등이었던 조민재.
오, 으르렁팀. 예.
사전 최애 투표 결과 대망 1등은 린 연습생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퍼스트 스테이지 1등 참가자는 조민재 참가자.
으르렁 자존심 대결이야, 으르렁.
자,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오! 와!
둘, 셋. 아, 린 아쉽네요. 린 손.
아쉽다. 아, 진짜 아쉬워. 와, 진짜 잘 뛰었는데.
맞아.
아.
1m 97. 아. Good, good.
Nice, nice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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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2m 45.
오. 현재 2위 조민재.
스게.
자, 이제 5번 타자인가요? 하나, 둘, 셋.
야. 야, 악기 나온다며. 왜 자꾸 움찔해요, 형?
세비 형 울지 마요. 세비 형 don't cry.
이길 수 있어요?
그럼요.
원천군 신경도 안 쓰네.
신경도 안 쓴 게 너무 웃기네.
자, 하나, 둘, 셋.
우와.
아하! 셋.
야, 그래도 1등이야. 야, 엉덩이로 보트 찍었는데? 아니, 아프지 않아?
2m 68.
와! 엉짱이죠, 엉짱.
엉덩이로.
야, 좋았다. 엉덩천. 엉덩천.
나 못해. 아, 너무 수치스러운데 지금.
기현이 형은 조장인걸요. 라이벌 대전으로 가.
준표 형 아니야, 으르렁.
충격파 점프로 뛰어줘요.
높게 뛰어, 완전히.
와, 재영이 잘 뛰었다.
자, 현재까지 엉덩이를 못 이기고 있어요.